다시 녹화.
왜? 녹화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그래.
아, 프롬 올 때까지 잠시 껐지. 형 갑시다. 어디에요? 형 카타나 하나 받았지?
음.
칼, 오케이.
가자.
그 칼 써봐. 기분 애짐. 기분 째짐.
Crane, three quarters of all airdrops fall in the cauldron.
피해서 가죠.
So if you start from there, you'll have the best chance of getting to that drop before Rais's men do.
투하물품을 찾으세요.
On my way.
보급품 찾는 걸 거야 이게 미션이.
저 상자했다.
오케이. 형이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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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왜?
귀찮아서.
이거 얼마 걸린다고?
진짜 와가지고 트롤짓 하는 애들 있겠다.
<laughs> 그러겠지.
어, 진짜 진짜 있겠다. 난 템이 좋으니까.
잠깐만. 백, 백에 좀 넣어놔야겠다.
<clears throat> 인벤토리 버리, 필요 없는 거 버려야겠다. 프렌치 경호? 내 친구 이름인데? 뭐지? 괴롭히는 자 버리자. 충분해, 같은 나로. 아, 따라오세요. 저 앞, 저, 아, 저기, 저, 저 조망 보이지? Airdrop, airdrop.
어. 아이고, 아이고, 어?
Jade, I'm getting close to the drop zone.
아이씨.
Good. Find some shelter and wait.
아, 그럽니까?
Most of the drops seem to fall exactly in that area.
어, 여기 그거 있다. 캠프 있다. Airdrop 하고 캠프하고 떨고 가죠.
And there's a crate.
어, 나 과자 좀, 피 좀 채우고.
It looks intact. I'll check out what's inside.
배터리 두 개. 아, shit. 오, 존나 많아.
어, 좀비?
어. 아, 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어, 어, 죽으란 분 없네요. 응?
왜 좀비가 많아, 저긴 또?
전방 clear.
Fucking hell. Hope I don't end up like this poor bastard.
Fucking hell. 사람이 죽어있어. 몰랐어요?
아니, 잠깐만. 자.
와, 저, 저, 불 좀, 불 좀. 뭐야? 형이 터트림?
아니?
뭐지? 지가로 터지네? Airdrop 여기 있다.
뭐, 이거 어디로 올라가? 씨.
뒤로 가야 돼, 뒤로. 이 건물 뒤로.
어, 글로에서 점프.
아, 여기 있구나.
아, 형 총 쓰고 싶다 했나?
아, 됐어.
아, 나 총 잘 안 써서.
내놔, 그러면.
<laughs>
<laughs> 사심, 사심. 내놔. 아, 상자 좀 몇 개다.
확 그냥 대질라고. 어?
상자 좀 몇 개. 아, 이거 사치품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
그럼 총 하나 뿌릴게요. 안 쓰니까. 경찰 소총이네. 어, 뭐야. 또 누가 올라왔나 본데? 어! 아가씨. 그러지 마세요.
씨. 야, 컵.
뿌리고 총알도 뿌려야 되는데.
나 총 하나는 나 있어.
<clears throat> 소총탄? 얼마나 있어?
백발인데?
어, 뭐야 뭐야. 안 줘도 되겠네. 갑시다.
나 종조는 된다, 야.
음. 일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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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잠깐만. 야, 챙길 거 좀 챙기고. 많은데 뭐 챙길 거? 어디, 어디로 왔니, 너?
맨 맨 위치 위치. 어, 누구 들어온다. 제가 저지하겠습니다.
<laughs> 자, 잘했어.
어, 뒤, 뒤, 뒤. 여성분, 여성분!
잠깐만.
못생긴 여자는 안 봤습니다.
아, 인벤, 인벤 좀 눈, 눈이라고 보죠. 어, 탭을, 탭을, 난 탭을, 탭 바꾸거든? 어, 되게 귀찮아.
어.
템 이것저것 안 쓰는 거 많이 쓰면.
갑시다.
어, 여기 있어.
없어. 아, 트랩, 아, 젠장.
Nothing here.
아, 낚임.
어? 또 airdrop인가?
뭐야? 아, 뺏긴 거, 뭐 뺏긴 거 아니야?
어, 너 가져간 거지. 이미.
Did you see that?
Yeah, two drops.
저 둘 중에 하나 찾아야 된다.
They landed elsewhere, unfortunately, but you're not that far away.
저 이럴 거 우리 둘이 나눠, 나눠서 가면 안 돼?
Get to those crates before anyone else does.
Airdrop 두 개?
<laughs> 어, 두 개가 둘이 나눠서 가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되는가 봐.
아, 여기서 하, 아, 미션이, 미션이 어차피 하나만 구하는 거니까 뭐.
가자.
굳이. 이 파란색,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상자, 상자, 저 하나 가자. 까자.
아, 그것도 용케도 봐요, 그것도. <laughs> 용케도 봤어, 용케도 봤어.
왜?
아니, 내가,
스카, 스카이라면 이 정도 있어야 되지 않아? 눈, 눈치는?
어, 맞아, 인정.
어, 칼 나왔어. 어, 예.
가 쓰고, 담배 나왔다. 형이 좋아하는 담배.
나 원래 커피를 더 좋아했어. <laughs> 아, 집 뚫고 갈까? 이게? 나 총 쏠까?
<laughs> 잠깐만, 한 명 더 들어올라 그래. 저지할게요. 아, 들어올라 그렇구나. 아, 저기? 형, 우리 베이스 캠프, 백, 백캠, 백캠. 베이스 캠프.
나 닌자 입고, 야, 총, 총 대니까 웃긴다. <laughs> 아, 우리 닌자 옷에 총, 아, 씨, 깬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아, 잠깐만. 러너, 러너. 러너! 칼 존나 좋네, 이거.
이거니? 뒤질라고? 나 칼이야.
어, 여기 열지 않았나 예전에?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왜?
어, 어, <laughs> 여기 여기 두 명 있어. 오케이, 잡았다. 어야, 깜짝이야. 형 총소리 존나 크다.
두 명 잡음.
어.
헤드샷. 나 총 다 한번 쓰지 말까? 너무 큰데 이거. 나 크게 들리면 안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왜?
좀비 다 몰려오자.
어... 아니 써요. 그냥 써요.
타, 탄 사니까 돈 없을 것 같아. <laughs> 그지 될 것 같아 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껴, 아껴 쓰면, 아껴 쓰면 돼. 아껴 쓰면 되지. 오케이, 클리어. 갑시다.
잠깐만, 가만히 뭐 좀 놓고.
어, 너 어떻게 나가냐?
왜?
어우. 아우, 내 관절.
웬 관절?
지금, 지금 몇 시에요? 게임 시간.
어떻게 와?
아, 내가 볼게. 지도에서 보면 돼. 지금이 어? 지, 시간 안 나오는데? 에이, 모르겠다. 가다가 뭐 필 타면 도망가면 되죠 뭐.
뭐야?
형 어디 있어?
아, 집안에 있었지.
오케이.
그냥 나가면 돼?
나와 나와 나와. 우리 airdrop 챙기러 가야 돼. 자, 남의 냉장 뒤지는 게 재밌죠. 옛날에 내 친구 맨날 우리 집 오면 냉장부터 열었는데.
<laughs> 아, 누구 들어왔다.
맨날. 안 들어왔어.
그래?
내가 보고 있어. 계속.
어, 생존자 구해줄까?
구해주죠? 아, 남자 목소리야. 구해주지 말자. 돈 내놔 이 새끼야.
<laughs> 남자라고 돈 내라.
더 이거 뒷문 뚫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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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케이, 형 돈 줬어요. 백이십 달러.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뭐, 총 한 방당 몇백 달러 이러지 않겠지, 이 게임?
에이.
<laughs>
담배는 좀 비싸. 담배는 한, 한, 한 갑당 백 달러야. 형 백 달러면 담배 하나에 십만 원인데?
어, 뒤에 뭐 따라, 따라오는데 지금?
<laughs>
지도 보면? 그치?
유저 아닌데? 헐, 저, 설마. 아니지? 아, 갑자기.
저, 좀비.
형 그게 있어. 형 그게 있어. 좀비 모드라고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게임하고 있는데 좀비, 좀비로 들어와가지고 우리 괴롭히는 그런 게 가능, 가능해.
응.
그게 돼. 조심해야 돼.
총을 다 잡아주고 있어.
와, 칼 봐라. 진짜 이순신 장군 같아.
나 근접 뭐 다 넣, 창으로 넣어놨다.
어? 빨리 갑시다.
너
나 이동할게.
가스통 던지고 총으로 쏴서 다 터치 죽이면 안 돼? <laughs>
그래 돼. 근데 말하고 해줘. 나 죽으니까.
말 안 하고 싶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laughs> 너 죽을 수 있다는 게 말 안 하고 싶어.
Okay, Don't try to fight them.
어?
Just find the second one.
이것도 차,
어, 인간 새끼. 형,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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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총, 형, 총, 형, 총.
Should be close by.
왜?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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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새끼.
어디 있는데?
이 안에 캠프 안에. 아, 내가 죽일게. 존나 약하네.
인간?
<laughs> 존나 약하네.
인간 새끼, 인간 새끼.
인간 새끼 그, 잠깐 총 넣는 애 있거든. 그 걔는 형이 잡아줘야 돼. 뭐 보급품 없다. 다 털어갔네 이 새끼 나쁜 새끼들. 네.
어, 그새?
열어 열어 열어볼게 한번.
<laughs> 그새?
어? 오 나이스. 슈루탄 슈루탄 게이드 게이드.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슈루탄 게이드 게이드.
어, 여기 집 아니야?
어, 우리 집 우리 집.
이제부터? 뭐야, 안 열리는데?
어, 지금은 못하나봐요. 이동하죠? 예, come on come on. 어, 카타리나 카타. 와, 카테나 너무 좋다. 좌측 베이스 캠프. 아, 저기 안, 저기 가지 말죠. 저 좀 귀찮아.
왜?
올라가 볼래요? 그, 그 건물 꼭대기 있는데. 베이스 캠프.
가자, 하면.
오케이 오케이. 가라 이 자식아.
It's too close to sunset. You need to turn back now.
Jade, I'm almost there. I can do this.
아, 여기구나. 어, come on. 두 번째.
뭐가? 아, 상자 좀 열고.
아, 참.
아, 커피인데 어떻게 돈 되는데.
아, 돈 모아서 뭐 하려고? 애 키우려고?
총, 총알 살라고.
집 살라고?
총 사, 총 살, 총알 탈라고. 그렇게 자기도 먹으러 가고. <laughs> 그래, 자기도 먹으러 가고. 잠깐만.
짬짬이 온 거 짬짬이.
오, 수류탄. 오.
나중에 쓰죠 나중에. 슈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야. 이런데 이런 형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뽀족한 데다 차면 박혀.
<laughs> 그렇게 봐. 아, 되게 웃겨.
Dropkick?
<laughs> 어. <laughs> 되게 웃겨. 아.
아, 존나 세다.
아, 이 좀비 뭐야? 왜 이래? 여기 누래?
독에 감염된 독에 감염된 좀비? 아, 형, 형, 템?
그거 수리, 그거 수리해야 되지 않아, 그것도?
어. 아니야, 좀 즐기다가 버리지 뭐. 어차피 그랩 될 텐데 뭐. 술인데 다섯 번 할 수 있어. 충분해.
아, 이쪽, 너, 아, 이쪽 올라와 있었구나.
여기 다 좀비 다 죽인 다음에 타워 타면 돼요. 모두 죽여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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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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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형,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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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내가, 내가, 내가 죽이게, 내가 죽이게. 아, 도망가, 도망가, 더 피해, 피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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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와, 안 죽어. 잡았, 잡았다, 잡았다. 불 언제 꺼지? 어. 단칼에 해주마. 오케이, 얘 돈, 돈, 돈 좀 많을걸? 덩치 컸네? 백육십 달러. 그래, 이래야지. 형 뒤에 좀비, 뒤에 좀비.
아이, 좀 잡아줘. <laughs> 아이,
형 칼 있잖아. 칼로 잘라.
아이, 땅 두고 있었지, 거기. 뭐 이렇게 안 죽어?
와, 러너 왜 이렇게, 러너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오케이. 어, 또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또, 또.
나 피 좀 회복, 피 좀 하고, 회복하고.
아, 젠장.
왜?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머 좀 해줘봐. 나 이거 좀 빨리 빨리 먹어야지, 베이스 캠프. <clears throat> 어, 전기 넣었는데 왜 이러지? 여기 위로 가야 되나봐요. <laughs> 올라갔다 옴.
왜?
올라갔다 옴. 형 밑에서 그냥 놀고 있어봐요.
음, 알았어.
아쉬워.
뭔 놈의 러너가 많아. 어, 러너가 좀 다, 다니, 어, 단계, 네?
원래 높은 지역에서는 피하지.
어.
무빙하는 거 되게 웃기잖아.
어, 뭐, 발 피하는 거 봐.
무빙해.
어, 야, 야, 러너 세 마리.
좀만 버텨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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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할 때까지 나올걸? 내가 이거 빨리 회수할 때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도 총알 이렇게 막 쓰면 안 될 텐데. 아직 구하려면 한참 남았는데.
러너를 잡아봐, 니가.
우리 지금 우리 우리 아직 초반이야. 극초반.
아, 타면 되지.
그래도 한 그 중반까지 가야 될걸? 아니 뭐 금방 가니까. 실컷 써요. 나도 있으니까. 나도 한 육십 발 있어.
왜 이렇게 써도 오십오 발 남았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올라가지? 아, 아 오케이. 참가했습니다. 잘 가요. 아, 유감. 응? 왜 안 잘려?
얘 강태가 안 돼.
아, 빨리 열어. 열기나 해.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하고.
오케이, 올라왔다. 이게 쉽지가 않아, 이게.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총 일단 넣어놓을까? 아,
나 어떻게 내려가? 아하.
올라오는데 내려오면 안 돼? 가방이 어딨니?
우후. 오, 예, 예. 예.
가방 같은 데 없어. 템 넣어놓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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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을걸? 어, 그러네. 아, 침대 위에 있나 보다. 그냥, 그냥 가자. <laughs> 어, <laughs> 갑시다.
저기 위에 올라와야 돼? 침대 하려면? 헐.
Airdrop 코앞에 있어. 술이 네 번밖에 안 된다. 나 이제 무기, 아, 나 무기 내고도 할게. 그냥 쭉, 내, 쭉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면 돼. 예. 이 맛이지. 오케이, airdrop 발견. 안녕. 단칼에 머리를 베준다. 야, 머리 잘리는 기분 대박이다 이거. 와, 잘 만들었어. 여기서 중형이 나오죠, 형.
뭐?
이게 백신이야.
<clears throat> 응.
이게 백신이거든. 이게 백신. 하지만 주인공은 첩자죠.
Crane here. I'm about to recover an antizin drop.
Good, Crane. This offers us a new strategy. Time to turn your attention to Rais. Listen closely. It's very possible that Rais is our man. So if you find an airdrop containing antizin,
완전 치료제 그냥?
백신.
그 치료제 아니야 그냥?
destroy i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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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It will force interaction with Rais.
글쎄요. 어, 그렇겠지.
You can go under Brecken's auspices as an ambassador, if you will.
But, but there are civilians depending on this stuff.
Our plan is focused on the greater good.
뭐해?
주인공은 누굴 잡으러 온 건데
Remember that.
응.
이것을 이제
없애래?
지 거만 챙긴다. 나쁜 새끼.
이거 없애래?
<laughs> 어, 지 거만 챙긴다. 나쁜 새끼.
헐.
어차피 이걸 다 못 살리니까. 또 이거 싸울 게 뻔하잖아. 서로 이거 얻으려고.
Jade, I'm at the airdrop.
형 이제 집중.
There's no antizin here.
형 잘 따라와야 돼 나. 진짜 잘 따라와.
왜?
이제, 이제 알아 이제 알아.
밤 돼서?
밤 됐어 지금.
All right. Get back here and be careful.
진짜 잘못하면 죽어. 구해주지도 못해 여기선.
Nightmares are awake. Don't let them see.
Shit.
밤이다.
They must have heard me.
밤이 왔다. 쟤다. 제가 존나 무서워 제가. 형님 잘 따라오셔요.
도망가면, 아, 도망가면 돼?
어
어디로?
따라와. 아 저기 저기 <clears throat> 베이스 캠프로. 좀 멀어.
아이고.
와, 와, 나 죽었어.
야, 야, 너, 야, 너 때,
말도 안 돼. 나 두 대 맞고 죽었어. 저 리스폰 될게요. <laughs> 존나 세다. 와, 형 살았어?
음.
음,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나도 그 근방에 있을 거예요, 아마도. 어? 아, 여기 어디? 아씨, 겸치가였어. 잘가, 친구. 좀 둘이 할라는데 왜 이렇게 들어올까? 나 좀 머나, 거기서? 아씨. 아, 존나 멀다. 아씨, 목숨 걸고 와야겠다.
내 목숨 걸고 가고 있어.
아, 이미 곧 도착했네, 형은.
어.
나